게임을 구매했습니다. 우! 슈퍼 패미컴 게임을 구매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하나 어떤 게임을 구매했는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또 게임 추천도 해보고 하는 이박사의 지름 소통! 바로 첫 번째 게임은 에프제로입니다. 마리오 카트에서 볼 수 있는 스프라이트가 막 이동하면서 빠른 속도로 막 달리는 투디지만 쓰리디 같은 그 느낌의 그 레이싱 있잖아요. 되게 잘 구현을 해가지고 잘 만든 게임이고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아쉬운 점은 레이싱 게임인데 이 인용이 안 됐어요. 근데 마리오 카트 같은 경우에 이 인 동시 플레이가 됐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 에프제로는 상대가 안 되게 돼버렸죠. 이 시리즈의 명맥이 완전히 끊겼잖아요. 신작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게임 중에 하나인데 에프제로가 만약에 당시에 이 인 플레이를 제공해줬으면 어떻게 또 판도가 바뀌었을까 그런 상상을 해보게 되는 게임 에프제로입니다. 가볍게 일 등 한번 해보자. 아, 따라잡고 따라잡고 점프. 자, 저기 다 보이죠? 자, 너희들은 다 조밥이다. 승부는 이때에, 이 순간 잘해야 돼. 이 맛이야. 이야! 스타폭스입니다. 짠짜라짠. 우주에서 폴리곤이 날아가는 슈팅 게임. 슈퍼 패미콤으로 이런 폴리곤 게임이 가능하다고? 이 스타폭스라는 게임을 지금 해보면 비행기가 날아가는데 비행기가 뚝뚝뚝뚝 끊겨. 하지만 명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슈퍼 패미컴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에프제로도 마찬가지고 스타폭스도 마찬가지고 라이브러리에 꼭 갖고 있어야 되는 게임이 아닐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게임의 내용을 보면은 약간 스타워즈처럼 우주선 타고 막 날아가면서 싸우는데 주인공이 여우잖아요. 동물들이 막 나오고 막 우주선으로 막 통신하면서 막 폴리곤 나오고, 어쨌든 당시에 이거를 그래픽으로 봤을 때는 어리둥절했어요. 이게 뭐지? 와, 음악도 죽이고. 스타폭스. 오! 야, 와, 로보트가 걸어다니는데? 와, 대박. 야, 진짜 이거 장난 아니구나. <laughs> 자, 자, 사이사이 요리소리 사이사이. 난 최고의 우주비행사야. 어린 시절부터 우주비행사가 되기를 꿈꿨다고. 우와! 야, 이거, 이거, 왜, 이거, 이거, 이거 대박인데, 게임이? 아우, 추락했어. 아. 콘트라 스피리츠입니다. 콘트라 스피리츠가 슈퍼 콘트라의 후속작이라고 하더라고요. 걸작이라고 일컬을 만한 되게 명작 콘트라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사실 콘트라 시리즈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잘 모릅니다. 맨날 켜서 일 탄 좀 하다가 <laughs> 끄는 게임이다. <laughs> 그만큼 어려운 게임일 것 같은데, 근데 콘트라 시리즈가 하면 느는 어려운 게임의 전형적인 예가 아닐까. 제 주변에도 나는 못했지만 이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도. 훈련으로 극복이 가능한 그런 게임이에요. 이게 반복 플레이를 통해서 그 슈퍼 패미컴의 모든 성능을 다 보여준 게임이라고. 좋아. 아우, 느낌 좋아. 어? 메탈 슬러그인걸? 야, 탈 것이 있네? 어? 야, 메탈 슬러그가 이 게임을 오마주하지 않았다고 할 수가 없겠는걸? 무슨 일이냐? 우와, 그래픽 죽인다. 오, 야, 그래픽이 되게 좋은걸? 거북이. 야, 이거 되게 재밌다. 우와. 어, 이거 뭐야? 어, 게임이 완전 바뀌었는걸? 우와, 우와. 이야, 이거 뭐냐? 게임이 초마계촌입니다. 짠짜라짠. 그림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림도 되게 예쁘고, 저는 이 마계촌의 그 일러스트하고 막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 이 마계촌이라는 게임은 저하고 인연이 깊은 게임이죠. 제가 방송을 하면서 최초로 욕을 했던 게임이 돌아온 마계촌이거든요. 병이 날 정도로 열심히 했던 돌아온 마계촌, 그 패미컴판 마계촌도 했었고 초마계촌도 했었고, 다 마계촌 시리즈를 마치 그 인생의 시련을 극복하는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게임, 이 초마계촌입니다. 어, 엔딩을 보긴 했는데 제가 되돌리기에 굉장히 많이 의존을 해가지고 엔딩을 봐가지고 사실상 엔딩 못 본 거나 <laughs> 다름없는 게임. 어, 일 탄은 깰 수 있지 않겠어요? 아니, 그래도 하던 그 구력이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죽고 말았다. 어우, 아, 아, 저주받은 새야 죽어라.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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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 맛이야. 어, 한 번 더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악마성 드라큘라 짠짜라짠짠. 패미컴판으로 또 악마성 드라큘라를 제가 했었죠. 일 편을 했었는데 일 편하고 똑같은 이름으로 악마성 드라큘라라고 해갖고 슈퍼 패미컴으로 나왔어요. 리메이크죠. 이거 스테이지 일인가 이인가 해봤는데 일단 패미컴판하고 다르게 채찍이 팔방향으로 조금 더 움직임이 자유스럽고, 제가 악마성 시리즈 중에서 꼭 해보고 싶은 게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판으로 있는 월하의 야상곡, 그거 두 개는 꼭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도 못 해봤네요. 이거 꼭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와, 느낌 죽이죠? 이렇게 아래로, 오케이, 이렇게 하고 돌아가면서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때리고 합쳐지고 피하고 때리고 하나 둘. 자, 여기에서 죽은 것이 맞다. 끝. 아, 이거지. 자, 다음 게임입니다. 벌써 마지막 게임인데요. 닌자 거북이 터틀스 인 타임! 코아분가 컬렉션에 이번에 들어간다고 하는 닌자 거북이 터틀스 인 타임인데 이거 진짜 재밌는 게임이에요. 슈퍼 패미컴으로 가장 재미있는 벨트 스크롤 게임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제가 사실 이 팩이 있어요. 짜팩을 하나 샀었단 말이에요. 한 돈 십 불 주고. 갖고는 있지만 갖고 있지 않은 그 느낌 있죠. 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내가 언젠가 어? 정품으로 내가 사야겠다 했는데 이 게임이 그렇게 어, 싸지가 않은 게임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꽉 팩이면 더 비싸고. 근데 이번에 딜이 너무 좋았던 게 오늘 보여드린 이 모든 게임 여섯 가지 단돈 백 불에 샀어요. 과감하게 질렀습니다. 그래서 무적의 용사들 터틀스 인 타임, 코아분가 좋아! 아, 우주명작. 아이고 아이고 짜부가 돼버렸다. 어우, 타격감 예술인데다가 이 인 플레이도 되고 게임은 흠잡을 데가 없어요. 조작감도 좋고 어? 뭐 하나 흠잡을 게 없는 게임이다. 오케이, 클리어. 와, 정말 재밌는 게임이죠. 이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 게임들 하나도 안 샀어도 됩니다. 여러분들 슈퍼 패미컴이 없고 이 알팩이 하나도 없어도 즐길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많은 게임들이거든요. 곧 출시될 코아분가 컬렉션으로 하면 되는 게임이고요. 이거는 아마 컬렉션이 있을 거예요. 악마성 드라큘라도 컬렉션 게임이 있어갖고 플스나 스위치로 구매해서 할 수 있는 게임이고, 에프제로는 닌텐도스위치 온라인에 있는 게임이고요. 초마개촌도 닌텐도스위치 온라인에 있는 게임이고, 스타폭스도 닌텐도스위치 온라인에 있는 게임입니다. 사실 이거 팩 사갖고 이렇게 갖고 있는 거 저는 좋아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굳이 이거를 사야 되는 것은 아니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이 모든 게임들이 다 정말 재밌는 게임들이고 명작이라고 불리우는 게임들이니까 가장 편리한 방법으로 한 번씩들 즐겨보시고, 이 감성의 영역도 뭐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이 팩과 팩이 부딪히는 느낌, 팩을 꽂는 느낌, 이런 것도 뭐 즐기실 분들은 정말 추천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구매한 슈퍼 패미컴 게임들 함께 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지름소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게임의 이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